오늘은 카스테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재료는 계란 흰자와 노른자, 그 다음에 박력분, 우유, 식용유, 꿀, 베이킹파우더, 소금, 설탕이고요. 이쪽 도구에는 체망, 고무주걱, 그리고 믹싱기의 부품들입니다. 자, 먼저 머랭을 만들어줍니다. 설탕을 일단 반을 넣고 <laughs>
설탕을 두 번에 나눠.
설탕을 두 번에 나눠
반 맞아요? 의심되는.
예 <laughs> 넣어줍니다.
나오지 않는군요.
나왔어요. <laughs> 자, 머랭을 쳐줍니다. 나머지 설탕도 다 넣어줍니다. 또 섞어줍니다. 뿅! 좀만 더 해줍니다. 됐습니다. <laughs> 여기에 이제 계란 노른자를 하나씩 넣어서 섞어줍니다.
한 개씩?
예.
한 개씩 넣는 이유가 있어요?
두 개씩 넣어도 됩니다. <laughs>
그럴 거면 왜 한 개씩 넣었어요?
계란 노른자가 말을 안 듣네요. <laughs> 이렇게 잘 섞였으면 저속으로 조금 기포 정리를 해줍니다. 우효. <laughs> 자, 이제 거품이 완성이 됐으면 우유와 식용유와 꿀을 다 같이 한꺼번에 컵에 넣어서 전자레인지 10초 돌려서 같이 넣어줄 겁니다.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돌려왔습니다. 잘 섞어서 여기다 넣고 거품기로 또 잘 섞어줍니다.
계란 반죽이 완성이 됐고요. 이제 박력분을 채쳐 넣어서 잘 섞어줍니다. 박력분과 베이킹파우더를 같이 채쳐 넣어주겠습니다.
오늘 채치는 거 되게 빠르시네요. 세상 빠른데 오늘.
오늘은 밀가루 양이 그렇게 막 엄청나게 많지 않았다고 합니다. 자, 이제 날가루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천천히 섞어줍니다. 밑에서 위로 이렇게 퍼올리듯이 섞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반죽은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이렇게 반죽이 다 완성이 됐습니다. 이제 팬닝을 해줍니다.
다 때려 붓나요?
예.
틀에 비해서 반죽이 생각보다 많아 보여요.
1배합인데요.
왜 이렇게 많아 보이죠?
기분 탓입니다.
착각이죠?
아, 이렇게 잠깐 팬닝을 해주고 이렇게 몇 번 탕탕탕 탕탕탕탕탕 탕탕 이렇게 쳐주시면은 안에 있는 기포들이 살짝 이렇게 올라오게 됩니다.
탕.
팬닝이 완료됐으면 이제 구우러 갑시다. 가자. 가자. 자, 카스테라 완성입니다. <laughs> 그 플레이팅 담당님
없어요. <laughs>
어떻게 잘라?
2등분 해봐 일단.
일단 2등분?
응.
맞아?
크게 먹자. <laughs>
짜잔! This is 카스테라. <laughs> 먹어. 자, 카스테라 완성! 시식단 등장!
시식!
<clears throat> 어떻습니까?
너무 맛있어요. 우유가 필요 없어요, 우유가.
와우! 부드럽다는 뜻이군요! <laughs>
저는 우유가 필요해요. <laughs>
맛있다. 너무 안 달다?
응.
왜 그러지?
너무 안 달아.
너무 안 단 느낌이다. 성공!
여기서 논쟁, 우유가 필요한가 필요하지 않은가.
일단 한 컵 갖다 주세요. <laughs> 그러면은 뭐 필요하면 먹고 필요 없으면 안 먹고 하면 되지.
퇴근.